엘지 트윈스 이병규 코치의 이색적인 타격 훈련법이 또 한번 화제가 됐었어요. 기사가 나왔잖아요.
적토마.
네, 적토마 레전드죠, 레전드.
엘지, 아, 죄송합니다. 음. 너무 좋아요. 저 팬이라 가지고.
아, 그쵸. 그 예전에 그 엔씨 다이노스랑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그 응원 소리가 이병규가 대타가 나왔을 때 그 떼창, 그 응원 소리가 한강까지 들렸다고 해요, 실제로.
네. 네. 아, 저는 야구장에서 들고 난 진짜 이 소름을 들었던 게 잊을, 잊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같은 야구 선수인데 잠실 야구장에서 이제 상대팀 더그아웃에서 이병규 선배님이 딱 들어섰을 때 그 엘지 트윈스 응원.
음. 음, 진짜.
저게 진짜 스포츠 스타다. 이걸 저는 느꼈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오, 이병규 이거 몇 번 하고서 그 특유의 그 응원가 있잖아요.
네, 멋있습니다.
뭐, 아무튼 뭐 이병규 타격 코치가 어떤 이제 공에다가 붉은색을 칠해서 그거를 이제 섞어놓은 상태에서 그 공이 들어올 때는 치지 않는 그런 좀 반응적인 훈련을 했어요.
음. 네. 네. 음.
어, 이런 훈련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고 계시죠? 김동욱 코치는?
전 이, 이런 거 자체가 너무 좋, 좋은 게 이제 그 기존에 우리 코칭 문화가 보면 뭐, 야, 볼은 치지 마.
음. 음.
볼을 만약에 나갔을 때, 야, 집중해. 이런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뭐 선수들이 집중을 안 하고 있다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요런 접근을 하면서 선수들에게 미션을 주어주면 선수들은 그냥 빨간 공을 안 치면 되면서 또 이거를 무겁게 다가가는 게 아니고 그냥 빨간 공을 치지 않고 이걸 주어진 미션 안에서 행해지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면서 선수들의 집중력은 올라가고 이거를 시키는 코치들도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는 거죠.
음.
야, 이 새끼야, 이렇게 해. 이걸 안 해도 되잖아요.
막 재밌잖아요.
어, 야, 너 빨간 공 쳤네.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서로가 참 좋고 이런 거 자체가 스포츠인은 결국엔 반응적인 스포츠, 우리 야구는 그렇잖아요.
맞아요.
타격을 하려면 저는 이런 것 자체가 너무 좋은 접근인 것 같아요.
그 김동욱 코치도 저 선수 시절에 포수를 또 했었잖아요.
네.
저는 그런 훈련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색깔별로 이제 공이 있는데, 어, 예를 들면은 뭐 그냥 야구공이 나올 때는 어, 잡아서 이 루에 던지는 모션, 그리고 이제 검정색 공이 나오면은 블로킹, 뭐 이제 이런 훈련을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저는 이도영 코치님하고 같이 훈련을 했었는데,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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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누가 시켰죠? 두산 베어스 타격 코치님?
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엔씨 있을 때 이런 훈련을 했었는데 굉장히 몸개그도 많이 나와요, 사실.
어, 어. 네. 아, 그렇죠.
네, 막 빠르게 하다 보니까.
네. 네.
근데 그런 훈련이 좋다고 생각이 든 게 어떤 머릿속에 생각할 그런 시간을 안 줘요.
그렇죠.
그냥 몸이 동물적으로 반응을 하게끔 하는 훈련이라서.
이게 우리 선수들은 이런 게 필요한 거죠.
네. 그렇죠.
네, 전 우리 시합 도중에 사실 생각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대부분의 이제 우리 선생님들, 우리 코치님들이 그 생각하면서 이렇게 올바르게 딱딱딱 하길 원하는데 사실 경기 중에 그럴 수 있는 플레이는 없어요.
음. 맞아요.
순간적으로 빡 선수가 이제 그거를 행하는 건데 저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참 이, 이병규 코치님이 지금 기사화가 됐지만 사실 그렇게 벌써 시행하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음. 음. 많죠. 네.
예, 이런 게 더 많아져서 이제 아마 야구에 이제 우리는 이제 아마 야구 선수들에게 이제 이런 문화 자체가 더 많이 생겨서 선수들이 훈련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그렇죠. 뭐 이렇게 훈련이 지루하거나 뭐 이런 느낌을 준다기보다는 뭔가 좀 정말 훈련 운동장에 나가고 싶 훈련을 재밌게 하는 이런 시스템이 더 많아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훈련이 타격 훈련에서 공을 더 자세하게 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또 김동욱 코치도 경험을 해봤겠지만은 이 회전이 보이는 변화구가 있고 보이지 않는 변화구가 있어요.
네.
예를 들면 뭐 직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투심 패스트볼도 있겠지만은 직구 같은 경우에는 실밥이 보이지 않고 들어오는 공이 대부분이고, 그리고 뭐 슬라이더나 서클 체인지업 이런 것들도 잘 실밥이 잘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뭐 끼워서 던지는 구질이라든지 뭐 실밥이 보이는 이런 구질이 왔을 때 순간적으로 판단을 하고 이런 느낌을 줘야 되는데, 이런 데 있어서 공을 보는 시선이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나, 이런 훈련이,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네. 이게 이제 가끔씩 나오잖아요, 빨간색이.
네.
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또 이제 분명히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하진 않겠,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시합 중에 나오는 이제 불규칙적인 이런 야구의 특성상, 네, 아주 정, 아주 좋은 훈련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피디님 질문하셨는데.
타석에서 이제 아까도 그 캐스터님이 얘기를 하셨지만 자꾸 생각을 하게 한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결국 타석에 들어서면 이제 본능이라는 얘기를 하신 거죠?
네. 네. 네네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그, 그 연구 결과도 나왔잖아요. 예를 들어서 백사십 킬로미터 직구를 가정을 했을 때 시간적으로 영 점 사 초 정도면은 도달을 하고, 사람이 그 공을 보고 판단하고 뇌에서 이제 명령을 내려서 공을 치는 데까지는 그 시간이 넘어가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과학적인 증거를 댔을 때는 좀 불, 불가능한 일인 거죠. 그렇게 봤을 때는 생각보다는 어떤 몸의 반응 그런 걸로 이제 야구가 이제 많이 이루어지긴 하는데, 그런 것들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훈련법이 아닌가 좀 이런 생각이 들었죠.
음. 진짜 너무 좋은 얘기를 했어. 어, 과학적으로는 증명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 야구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제 우리가 사람이 저기다가 목표물에다가 던지는 것 자체가 일단 이건 말이 안 된대요.
네. 음,
근데 우리 이 불가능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꽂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된대요.
그렇죠.
근데 이제 불가능을 행하고 있잖아, 우리는 야구가.
그렇죠.
타격도 마찬가지야. 내가 보고 판단하고 치는 것 자체가 어우, 왜 그래? 어, 불가능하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거를 불가능을 마치 가능한 것처럼 포장해서 얘기를 한단 말이죠.
네. 음,
우리 선생님들이.
그렇죠.
예, 자꾸 불가능을 행할 수 있게 이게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저는 이게 이런 훈련 자체가 그런 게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저 이제 뭐 그리고 이제 질문하셨던 거가 또 그 중에 하나가 타석에서 자꾸 생각을 하게 만든다는 거는 어떤 정말 잘 치는 사람들이나 선배님한테 물어보면은 예전에 저 박한이 어, 저 이렇게 또 <laughs> 한이 형 얘기가 또 나왔네. 박한이 선배가 제가 이제 너무 잘 치니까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타격론이 뭐냐? 타석에 들어가서 어떤 플랜을 가지고 어떤 작전을 가지고 타석에 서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니 뭐 마 공 보고 공 치라. 아 그래서 처음에는 이 말이 아니 후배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정도밖에 설명 안 해준단 말이야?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 형은 진짜로 공 보고 공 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머릿속에서 어떤 뭐 내가 방망이가 뭐 타이밍이 늦으니까 좀 미리 잡고 방망이가 뭐 돌아 나오니까 뭐 앞으로 바로 나오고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일단 투수와 싸움에서 이제 진다는 거죠.
제가 요즘 이거 지금 딱 말씀하신 이거에 꽂혔어요.
네.
제가 학생들 알려주고 있잖아요.
네.
자꾸 이론을 들어가고 이론을 설명하면 할수록 선수들은 헷갈려하고 더 그렇다는 거지.
음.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지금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다라는 설명 정도는 괜찮은데 그거를 너무 이제 선수들이 거기에 너무 집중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타석에서 투수랑 지금 싸워야 되는데 타석에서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아, 나 이번에 타이밍 늦으면 안 되니까 뭐 빨리 나가야 돼. 투수랑 막 기싸움에서 이미 싸우지도 않고 이미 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나랑 싸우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좀 있었죠.
음.
그래서 저희가 또 이번에 좀 얘기를 좀 해보고 싶었던 게 타석에 들어갈 때 어떤 플랜, 그 용어가 뭐라고 했죠?
Plate discipline.
네, 천천히 제가 좀 명함을 모시고.
Plate, plate discipline이라고 그러죠.
아, play disci, disci, discipline.
Discipline.
네.
엔스풀 가겠습니다.
아이고 영어야 뭐. 네.
아니 저 메이저리그 새벽에 하는 메이저리그 중계 들어가고 싶다면서요.
한국말을 잘해야죠. 아이, 그런 거야. 선수들 이름이나 뭐 이제 이런 것들은 뭐 할 수 있죠.
한글로 써놓고.
에이, 또 그렇게까지 뭐 제가 쓰겠습니까? 저 저기 유능하신 작가님들이 다 이렇게 해주겠죠.
어. 어. 음, 그렇답니다. 엔스풀 관계자님.
아니, 그때 뭐 이런 용어들이 굉장히 있는데 어, 김동훈 코치는 타석에 들어갈 때 어떤 플, 어떤 플랜을 가지고 들어가는지 좀 궁금해요.
네. 네. 저는 선수 때 어떻게 보면 이제 이 군에서 잘하고 일 군 올라가서 기회를 못 잡고 또 이게 막 반복되는 선수였잖아요.
네. 음.
제가 이제 저를 분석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타석에서 집중력을 높이는 거를 제가 나중에 정말 이십 대 후반에야 하게 됐어요.
음. 음.
그 전까지는 내가 이제 기로 그냥 내가 이게 약한 거야. 기싸움 막 이러면서 막 타석에 그냥 뭐 없이 들어간 거야 그냥.
음.
근데 이제 나중에 이 집중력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음.
근데 저는 이 집중력이 타석에서 집중력이 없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순간에 집중을 하기 위해서 왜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산만해지는 거죠. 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래서 저는 타석에서 정말 최대한 심플하게 하려고 타석에서 저는 이걸 했어요. 타석에 딱 서서 제가 선의 위치 딱 잡고 그 다음에 방망이를 쳐다봐요.
음,
그러면 방망이 보면 메이커가 있고 막 이것저것 적혀 있잖아요.
그쵸.
그냥 눈에 보이는 걸 읽었어요. 그냥 타석에서.
음,
그리고 투수 봤어요. 네.
어떤, 어떤 시선에 대한 재정비 이런 건가요?
네, 막 시, 네, 그렇죠. 막 팬들 시끄럽고 막 타석에서 막 이거 내가 이제 나는 이군 선수니까 이거 기회를 잡아야 돼.
예. 음,
막 이런 쓸데없는 생각이 안 들어가려고 그냥 이거 뭐, 뭐 에이커 뭐, 뭐, 뭐 읽고 뭐 숫자 읽고 그리고 투수를 봤어요.
음, 음, 아,
Come on 딱 이렇게 싸웠죠. 네.
참 굉장히 그 어떤 좋은 방법인 것 같은 게 잡생각을 하게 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죠. 네.
아, 네.
그랬던 방법이 저한테는 마지막 말년에 정말 좋았어요. 어, 제대로 마지막 계속 하진 못했지만 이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선수한테 그걸 참 강조를 해요.
음,
타석 들어가면 그동안 나하고 준비했던 것들을 비우고 그냥 싸워야 되니까 그 너만의 무언가를 만들어라.
아,
어, 사실 저는 그래서 선수들 알려줄 때 막 그런 거를 막 마- 실제로 만들려고 해요. 막 선수들 개인 개인마다. 예, 저는 사실 선수들이 그런 걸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음.
타석에서.
그 타석에서 저는 이제 작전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지만 어떤 플랜을 가지고 들어가야 된다.
음. 네.
이 생각을 했던 이유가 전 타석에서 딜레마는 항상 그거였거든요. 제가 직구를 던질까 변화구를 던질까.
음.
지금 이 카운트에서 슬라이더를 던질까 직구를 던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직구나 변화, 변화구냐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딜레마를 많이 가졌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고서 훈련을 했냐면은 이 변화구냐 직구냐 이거를 노려서 친다는 거는 좀 현대야구에서는 좀 가능한 불가능한 이- 이야기예요.
말이 안 돼요. 네, 말이 안 돼요.
뭐 예전에 어떤 시스템을 좀 폄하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사실 예전 옛날 시대 때는 투피치 유형의 투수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좋은 구질을 뭐 직구 슬라이더라든지 뭐 더 많아봐야 뭐 직구 슬라이더나 커브나 이런 계통이랑 체인지업 이러다 보니까 이 선수가 구사하는 변화구가 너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좀 찍어서 어, 카운트가 이러면은 아 어차피 둘 중에 하나니까 약간 요렇게 노려서 쳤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현대야구에서는 사실 기본 다섯 가지 구종은 던지잖아요.
음.
웬만한 투수들이 뭐 패스트볼을 제외하고 그리고 뭐 투심 패스트볼도 변화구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음.
투심 패스트볼 그리고 뭐 커브, 슬라이더, 서클 체인지업, 뭐 포크볼 뭐 이 정도는 보통 다는 아니겠지만 이 정도는 다 던지는 능력이 있는 투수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맞추냔 말이에요. 일단 직구냐 변화구냐 맞추는 것도 오 할이 깎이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서 다섯 가지 구종이에요. 그럼 이건 뭐 십 퍼센트의 확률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그럼 뭐 점쟁이 빤스 입고 들어가서 쳐도 이거는 맞출 수가 없다는 생각이,
음. 뭐, 뭐라고요? 점쟁이가 뭐야? 어떻게 한다고?
점쟁이 팬티를 입고 들어가서 쳐도 이게 맞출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점쟁이가 타석을 들어가신다?
아니죠. 점쟁이의 빤스를 입는 거죠, 제가.
예, 아, 오케이. 아, 점쟁이가 타석.
예, 기운을 얻기 위해서.
아, 아, 그렇군요.
예. 근데 그렇게 해도 맞출 수가 없다 보니까 이 딜레마가 더 이 골이 깊어지는 거예요.
예. 음. 저는 이거를 더, 더 깊이 파고 들어가면, 이제 뭐 예전에는 이런 구질 이렇게 던지고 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
예전 우리나라 프로야구는 직구와 변화구의 갭 차이가 컸어요.
음.
근데 이제 현대야구는 점점 직구와 변화구의 갭 차이가 없어요.
그렇죠.
구속, 변화구, 변화구가 직구랑 별 차이가 없으면 없을수록 타자는 더 헷갈린 거죠.
속도, 그렇죠. 음. 그렇죠.
예전에는 구분이 됐어. 직구, 어, 변화구, 이게.
네.
근데 지금 아마추어 선수들 아마추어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게.
음.
직구 혹은 변화구, 이게 확 구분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프로를 딱 들어와서 이제 운 좋게 프로에 들어왔어, 이제.
음.
근데 바로 적응이 안 되는 이유가 직구와 변화구의 갭이 좁거든요. 아마추어에서는 아마추어만의 방식이죠, 어떻게 보면.
음.
직구와 변화구의 갭이 크기 때문에 가능한데, 이제 프로에 들어와서 우린 절, 결국에는 이제 아마추어 야구는 거기서 그만하는 게 아니고 이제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 프로야구의 꿈을 꾸잖아요. 그러려면 이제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예, 그런 측면에서 직구와 변화구의 갭이 줄어, 줄어든단 말이죠, 나중에 프로 가면. 저는 실제로 타석에서 빵!
음.
우와! 너무 빠르다 했는데 변화구인 거 알고 보니까. <laughs> 그래서 어, 예전에 켈리, 에스케이 켈리 투수 바깥쪽 빵!
음. 아, 컷, 컷 패스트볼 진짜 좋죠.
들어왔는데 컷 패스볼이야. 뭐야 이거. 전광판에 백사십이에요. 근데 그 다음 볼, 예, 그 다음 볼 빵!
백사십 넘게 찍히죠. 예.
더 빨라요. 뭐야? 직구인 거야, 백오십. 이렇단 말이야, 나중에 프로에 들어오면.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갭 차이, 그런 거를 타자들이 반응할 수가 없다는 거지. 예.
그렇게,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변화구 스윙 궤적이나 이런 것보다는 반응을 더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지금 타이밍으로 나가다가 이제 거기에 변화하는 거를 내가 몸 반응을 통해서 어떤 무릎이나 이런 걸 쓰면서, 아, 근데 예전에는 저는 제가 이제 코치님들이 이 지도 방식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하나 있었어요. 저랑 생각이 다른 거죠. 저는 치고 나서 그 다리, 그리고 치고 나서 자세, 이거가 무슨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어렸을 때부터. 왜냐면 이제 제가 좋아하는 타자들이 아까도 언급됐지만 뭐 이병규 코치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대부분 왼손 타자, 그리고 컨택 좋은 타자들, 그리고 뭐 변화구 떨어지는 거 나가면서 때리잖아요. 나가면서 때리고 뭐 다리가 떨어진, 달려 나가면서 치든 어쨌든 결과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저는 아, 저 타자들은 정말 좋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좋은 점을 좀 흡수를 하려고 하다 보면 이제 지도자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쟤는 이병규니까 저렇게 하는 거고, 너는 김지호니까 이렇게 쳐야 된다. 그래서 속으로 아니 이병규가 잘 치면 잘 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연구를 해서 저거를 저거의 장점을 빼먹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쟤는 이병규니까 저렇게 하는 거고 너는 안 된다. 이거는 이해가 안 됐어요 사실.
음.
그래서 좀 치고 나서 아시잖아요. 딱 치고 나서 자세 잡고 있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거는 뭐 스윙할 때 뭐 그 말했던 자세, 뭐 스윙, 폼 이런 거에 너무 좀 구애를 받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직구든 변화구든 앞에서 나가다가 떨어지는 것 컨택해서 따라 나가고 요런 것들을 조금 네네
아니, 말씀을 끝까지 하셔도 되고요.
네네네
<laughs> 조금 아까 그 김동욱 코치님이 얘기하신 것 중에 이제 켈리랑 붙었을 때 당황됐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타석에 들어섰을 때 시합 중인데, 어? 너무 당황된다. 이거 뭐지? 라고 했을 때 그 타석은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어때요?
실패죠.
실패 그 순간부터 실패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벌써 저는 하수인 거예요.
네.
완전 애송인 거죠. 그러니까 그 순간 내가 어? 와, 놀랬잖아요. 사실 아까 한이 형을 얘기했지만 제가 막 형들한테 물어보고, 그리고 제가 뭐 인터뷰 기사, 메이저리그 인터뷰 기사 보면 참 심플해요.
음.
이 선수들이 전부 다. 그냥 공 보고 공 치는 거예요. 다들.
그렇죠.
정말 간단한 거지. 막 이거를 막 대단하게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선수는 이제 당황했었던 거죠. 예를 들어서 막 타석에서. 벌써 왜냐하면 내 계산과 틀려졌어.
맞아.
저는 그러니까 선수로서는 탈락이었던 게 항상 뭔가를 계산하고 딱딱딱딱 이렇게 했었어요. 왜냐면 그런 교육이 돼 있었거든, 저는. 딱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된다. 사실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저는 그거를 지금 와서 느껴요. 저는 지금 지도자를 하면서 오히려 계속 선수들에게는 그 심플 심플을 강조하는 게 공을 보고 그냥 공 치는 거다.
음.
네, 그냥 이게 말이 안 돼요. 타석에 들어가 본 사람은 다 알 거예요. 네, 예전에 어떤 누구를 언급하진 않겠지만 어떤 슈퍼스타 있어요. 우리나라 슈퍼스타 타자. 근데 이제 메이저리그 슈퍼스타가 타, 그 인터뷰에서 막 자기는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친다. 발사각 혁명 이러면서 이런 설명을 하는 그 프로그램을 보다가 우리나라 슈퍼스타 타자께 타자가 저렇게 하면 안 된다. 딱 잘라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때 당시에 어 진짜 꼰대 같아. 왜 저걸 딱 잘라서 얘기하지? 이렇게 얘기를 했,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자꾸 생각해보니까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그냥. 그냥 그 사람은 심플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죠.
동작은 알아서 거기에 맞춰서 나오는 거죠. 그렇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네.
그걸 이제 어린 선수들이 그런 이제 이미지를 가지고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은 똑같이 이제 성장을 했을 때 더 좋은 그런 기술이 장착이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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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런 좀 뭐 너무 어려운 부분이니까.
근데 이게 오래 걸려요.
예.
이게 오래 걸리는 방법이라서 사실 예, 기다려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리고 이제 이 저희가 이, 이 오늘 방송 전에 이제 최승표 대표님이랑 이제 피디님이랑 같이 이렇게 회의를 좀 했었는데 최승표 대표님께서 굉장히 좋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건 진짜 좋은 얘기다. 왜 뭐 어떤 얘기였냐면 지도자들이 아니면 어떤 야구계에서 좀 이렇게 해야 된다. 네이밍이 없, name이 없어요.
아, 그렇죠.
네, 어떤 동작에 대한 그런 이름, 동작에 대한 이름이 없다 보니까 어, 뭐 예를 들면 야 이렇게 폼 잡았을 때 어?
음.
딱 있잖아. 네가 공 딱 타석에서 딱 섰을 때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뭐가 있는데? <laughs> 뭐가, 뭐가 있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야기가 지금 뭐, 그, 그래서 뭐요? 이렇게 되잖아.
어.
근데 예를 들어서 정확한 이 명칭 딱 폼 잡았을 때 칠 준비가 딱 돼 있을 때 요런 요, 요 상황을 또 어떤 명칭, 그리고 치로 뭐 준비가 된 뭐 단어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개가 이제 단어들이 딱딱딱 있으면은 설명하기도 편하고 듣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선수들도 그거를 용어를 알, 알면은 정확하게 인지를 할 것 같은데 대부분 그러시겠잖아요.
음. 음. 실제로 미국은 명칭이 이게 어떻게 보면 구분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서로 야구인끼리 대화를 할 때 그냥 딱 얘기를 했을 때 이게 딱딱딱 진행이 되는 거를 저는 많이 봤거든요.
네. 음, 그렇죠.
예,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서 발사각 요거 하나만 얘기하잖아요.
발사각.
예, 미국 같은 경우에 launch angle, attack angle 이렇게 확실하게 구분을 짓더라고요.
어, 네.
예를 들어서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도 조금 있으면, 저도 지금 코치를 하고 있지만 저도 실제로 선수들을 알려줄 때, 자 얘들아 하면서 내가 예를 들어서 팔 위치 뭐 이거를 우리가 할 때 준비 동작이 다 돼야 돼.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음, 맞아요.
치기 전에 준비가 다 돼야 돼. 그래서 저는 코킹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래 코킹 그 자체가 예.
예, 예를 들어서 예. 자 준비 동작이야. 그럼 애들은 이제 뻘컥뻘컥 쳐다보는 거지. 데- 이제 들어오는데 한참 걸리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명칭이 딱 있다면 바로바로 들, 들어.
그렇죠, 그렇죠. 바로바로 알아들을 수 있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야구계에서 뭐 이건 선수 <clears throat> 선수들뿐만 아니라 지도자 그리고 야구 계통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좀 어떤 동작에 대한 이름을 더 정확하게 이 용어의 부재가 선수들의 어떤 기량 발전에 조금 이제 그런 거를 좀 더디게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저, 아, 이건 정말 좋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이름을 붙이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한번 만, 만들어 봅시다.
아, 그것도 뭐 나쁘지 않죠.
어,
발사각이라는 그런 거.
어.
뭐 발사각이라는 말도 어떻게 보면은 예.
맞는 각, 어택 앵글. <laughs> 맞는 각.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영어에서 따와서 만드는 거잖아요.
어, 어. 그렇죠.
한글로 이제 순환시키는 거고 이런 신조어들을 자꾸 자꾸 만들어내서 예, 운동할 때 그 시스템을 조금 더 접근을 좀 간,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름을 좀 짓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자, 이제 또 뭐 다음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면은 저희가 또 학생 야구 인권을 좀 보호하고 존중하자는 의미에서 우리 야구 협동조합에서 또 캠페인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저 우리가 밀고 있는 코너죠.
네.
김지호의 연, 연기를 볼 수 있는 <laughs> 김지호 캐스터, 우리 아나운서의 김, 어, 연기력을.
그렇죠. 그렇죠. 제가 또, 예. 아니, 이게 저번 녹화할 때 피디님께서 이걸 읽어달라고 하셨는데 너무 표준어.
네, 네.
그리고 사실 좀, 어, 구어체가 아니라 좀 문어체다 보니까 이거를 자꾸 읽, 읽으려고 하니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음.
그래서 한번 풀어서 했었는데 이 반응이 좋아서, 네, 반응이 뭐 물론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제 꼰대 아이콘이잖아. 제대, 제대로 연기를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오늘은 선배에 대한 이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자, 자, 이게, 자, 이게
<laughs> 잠, 잠시만요. 잠깐만. 하극상이 일어나고 있나 봐. 강아지를 죽이고 있는데.
이제 강아지 소리가 밖에 들리니까 또 동명이가 막 흥미롭게 쳐다보고 있어요. 동명이 또 부르는 줄 알고. 자, 일단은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첫 번째 내용이 뭐 가서 내 가방 가져와라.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이 글러브 괜찮은데 좀 빌려 쓰자.
연기 안 해주실 거예요?
아니, 이거 이제 알려드리고 이제 연기를 해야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것들이 요즘 뭐 빠져가지고 한번 집합 한번 해볼래?
아, 그래? 아. 네.
약간 요런 내용인데 제가 한번 살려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방 가져오라는 내용. <laughs>
이거를 깔고 가면 안 됐어. 그냥 들어갔어야지.
아니야, 설명해줘.
<laughs> 어.
뭐, 자, 일단 좀 연기.
응.
<laughs> 야, 뭐하냐?
응.
빨리 가방 안 가져오냐? 아, 맨날 이거 몇 번 얘기하는 거야. 빨리 가서 가방 가져와. 약간 요런 느낌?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네. 아,
자, 두 번째는 이제 글러브 괜찮은데, 아, 이건 제가 실제로 겪었던 거기 때문에. 어, 야, 글러브 좋다. 그거 얼마, 얼마 주고 샀어?
이거 이번에 어머님이 비싸게 우리 제가 갖고 싶은 거 오십만 원 주고 샀습니다.
어. 아, 그래? 한번 줘봐.
네?
줘봐, 줘봐, 줘봐.
왜요?
한번 껴보게, 한번 줘봐. 아, 껴보기만 할게. 아, 좋은데? 야, 이거 내가 좀 며칠만 쓰자. 어? 아, 괜찮다, 이거 글러브.
아니 그거 엄마가
어. 아, 누가 뭐 뺐는데 며칠만 좀 빌려줘. 내가 쓰고 어차피 길들여야 되니까 내가 딱 길들여서 줄게.
아, 알겠습니다.
요, 요런 느낌. 어떻게 보면은 좀 강제적인 거죠. 동명이 네 건 없어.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정말 많이 했던 거잖아요. 이제 후배 역할을 해주시면은, 야, 똑바로 안 하냐?
네. 네. 저 제가 뭘 했죠?
말대꾸해?
아, 죄송합니다.
야, 말,
아, 그냥 그냥 걸어갔을 뿐인데.
아, 안 되겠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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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빠져가지고, 야, 운동 끝나고 다 집합 한번 해, 오늘. 안 되겠다.
알겠습니다.
어, 좀 맞자. 약간 요런 느낌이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가방 같은 거야. 뭐 가져오라고 하긴 그렇지만은 뭐 부득이한 상황이면은 제 손에 짐이 많다거나, 어, 돈 가져, 내 가방 좀, 좀 챙겨줄래? 뭐 요 정도는 뭐 부탁할 수 있다고 치지만 이건 부탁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글러브도 좀 빌려줘라. 빌려달라는 게 빌려달라는 게 아닌 거죠. 강탈이죠, 강탈 뭐 거의.
상, 부탁의 말을 들은 사람이 거절할 수 있어야 부탁이죠.
음.
그렇죠. 근데 이거는 뭐 암묵적으로 거절을 할 수 없는 그런 것들.
예.
저도 실제로 저 다 경험했던 건데 요즘은 근데 안 그러지 않나?
예.
요즘도 그래요?
근데 사실 있을 법해요.
그래요?
네, 있을 법하고 선배의 역할은 음, 어떤 어, 내가 선배니까 뭘 시키고 뭐 꾸짖고 뭐 물건을 뺏고 이런 게 아니라 좋은 영향력, 좀 선한 영향력이나 이런 것들을 좀 후배들한테 보고 배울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또 후배들한테 안 좋은 자기가 선배한테 받았던 안 좋은 악습들이 있으면은 좀 내 후배들한테는 그런 걸 느끼게 해주지 말아야지 하면서 그런 악습을 좀 끊어내는 이런 게 어떤 진정한 선배 역할이 아닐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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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번에 나가는 캠페인은 선배들에 대한 제가 또 발연기를 또 펼쳤지만은 자, 이런 것들 안 좋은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 좀 청산해 보고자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고요. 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국 방정환 재단에서 저희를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좋은, 어, 좋은 운동이다, 좋은 발걸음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후원을 해주시면은 제가 또 후원을 해주신다는 건 좀 거절을 하진 않거든요. 제가 좀 거절을 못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언제든지 저희 우리 야구 협동조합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자, 이제 뭐.